저희 아이 많이 보셨죠? <laughs> 저희 아이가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었어요. 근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작년에 얼굴에 막 진물을 뚝뚝 흘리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laughs> 들어가도 돼. <laughs> 예. 예. 제가 새해에 처음에 이제 성경 읽기를 창세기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 그 계시가 하나님은 말씀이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오면서 하나님이 말씀이시다. 그런데 그 이제 수많은 세월 동안 제가 말씀 공부를 했지만 하나님이 말씀이야? 이렇게 딱 계시가 오더라고요. 그러면 나를 만나려면 너가 말씀을 통해서 나를 만날 수밖에 없다. 유일한 길은 말씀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계시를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뭐 계시가 열릴 건가? <laughs> 그렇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아이가 저한테는 한 7년 동안 계속 그 고민거리였어요. 계속 아이가 이제 태어날 때 처음에 100일 조금 전에 예방접종을 처음 하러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주사를 맞고 나서 얼굴이 막 얼굴부터 다리까지, 그러니까 머릿속까지 다 이렇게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피부가 그러니까 폐렴도 자주 걸리고, 그리고 이제 피부는 항상 건조하고, 예, 그러니까 막 맨날 이렇게 발진 같은 거 일어나고, 예, 그런 상태에서. 근데 대부분 땅을 밟으면 안 나고 그러잖아요, 아토피가. 근데 얘는 지나면 지날수록 더 심해지더라고요. 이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이게 저한테는 내 믿음의 말씀을 <laughs> 배우는 교회에서 너무 질병을 오래 끌어서 간증을 하기가 <laughs> 너무 부끄러워서 어떻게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예, 꼭 이 자리가 상상을 해왔었고 그림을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 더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계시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왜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고 길어지면 이제 그다음 막 너무나 살든들 너무 많았었어요. 근데 지금 딱 그게 딱 끝나서, 예, 딱 이렇게 승리한 전사의 그런 <laughs> 기분이에요. 예, 그래서 간증은 따끈따끈할 때 해야 된다고 백존 선생님이 하도 이제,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싸움을 통해서 제가 7년 동안 참 독한 엄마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한 번도 거의 울어본 적이 없어요. 아이 얼굴이 막 허물어져 가는데 한 번 이렇게 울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왜 그럴까? 나는 모종이 없어서 그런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항상 교회에서 훈련을 받을 때 그러니까 싸움을 할 때 항상 마음의 기쁨을 유지해야 된다. 하루하루 승리를 해가야 된다. 그런 거를 계속 계속 반복해서 들었기 때문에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는 매일매일이 선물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항상 시작할 때 기쁘다. 나는 항상 기쁜 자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기 때문에 잠깐만 적어놓은 게 <laughs> 지워져가지고. <laughs> 예, 하루하루가 기쁨이고 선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막 쟤 어떡하지? 정말 끝이 안 보여. 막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아, 오늘도 나을 수 있는 날이구나. 예, 오늘도 즐거운 싸움을 해야 되겠다. 오늘은 또 어떤 기쁜 일이 생길까. 그리고 이제 그렇게 바라봤기 때문에 훨씬 더 이게 정말 <laughs> 눈물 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항상 사모님께서도 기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라고 그 말씀을 몇 년 전에 제가 들었을 때, 아, 그래, 기쁘게 한번 해보자. 예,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이게 어떤 때는 지치더라고요. 근데 기쁜 심령을 유지하는 게 어떤 날은 애가 막 피부가 막 허물어져 가면은 그게 유지하는 게, 예, 좀 힘든 날이 좀 있었어요. 근데 작년에가 제일 심했었는데 애가 얼굴에서 진물이 뚝뚝뚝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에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럼 산이라도 다녀보자. 그래가지고 산을 애를 데리고 갔어요. 근데 그날 꽃가루가 막 날리는 날이었는데 온몸에 진물이 터져 나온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애기가 막 울더라고요. 막 울면서 아파서 안 되겠다고 병원 가자고. 얘는 또 눈물이 없어요. 얘도. 그래가지고 가자고 병원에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제 피부과 어느 한 군데를 들렸는데 동네 피부과에서 아이 상태가 너무 심하니까 병원에 입원시키라고 소견서를 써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피부과 약이 얼마나 독한지 한 번 이렇게 발라서 증상이 없어졌으면 아토피 같은 경우에는 다시 다음에 나올 땐 더 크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한 번 또 그거 없애려고 또 바르면 그 약으로는 안 듣고 한 단계 더 높은 걸로. 그래서 끝에는 결국 약을 쓸 수가 없는, 예, 그런 상태가 되더라고요. 계속 리바운딩이 돼가지고. 그래서 근데 입원을 시키면 분명히 막 붕대로도 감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하여튼 절차도 굉장히 복잡하고 비용도 뭐 광선 치료라고 그래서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동네에 이제 그래서 소견서를 써주겠다 그래서 안 되겠다, 옆에 피부과로 다시 가보자 그래가지고 그 옆에 피부과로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치료를 받기로 결단을 하고 그냥 조그만 데로 정하고 이제 애를 이제 통원 치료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안 가본 데가 없는 거예요. 안 가본 데가 없는데 어디를 갔었냐면 용문산에 가서 얼굴이랑 몸을 닦이고, 그리고 이제 바닷바람을 쐬면 애가 얼굴이 많이 꾸덕꾸덕해지더라고요. 얼굴 진물이. 그래가지고 바다를 일주일에 한 번씩 다녔어요. 예. 서해 바다를, 그러니까 본거지가 이 동네니까, 그리고 주일 예배를 빼먹을 수가 없으니까 아이를 데리고 이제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가는 거예요. 당일치기로 서해 바다를. 그래서 이제 서해 바다 가서 얼굴 씻기고 몸 씻기고 후딱 해가지고 또 다시 올라와서 주일날 예배 보고, 그다음에 그게 계속 일주일 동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아토피 환자들을 상대로 한 그런 영업이 정말 많아요. 정말 그 난치병 환자들, 암 환자들 상대로 한 그런 그 사기, 거의 사기에 가까운, 예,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안 해본, 한약을 먹였었어요. 처음에는 어린이 전문 그 아토피 한의원에 가서 한약을 먹였는데, 거기서 이제 주는 그 연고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스테로이드제가 안 들어갔다고 해서 전국에서 거기서 다 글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 거를 꾸준히 몇 달을 <laughs> 발라줬는데 거기서 그 2급의 스테로이드제 어른한테도 쓰기 강력한 그게 검출돼서 나온 거예요. 그거를 딱 끊으니까 애가 갑자기 밤에 열을 내면서 막 울어대면서 덥다고 갑자기. 예, 한약하고 일주일 다 끊어버렸거든요. 그냥 그게 또 천천히 끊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 또 지식이 없어서, 예, 한꺼번에 끊으니까 얼굴이 뒤집어지면서 애가 막 덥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때 장기에 손상 없이 <laughs> 예, 정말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비타민 메가도스를 하면 좋다고 그래서 그게 암 환자들 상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그러니까 30g? 30g이면은 비타민이 하루에 30알이 들어가나? 30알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사를 맞는데 아이가 그 비타민 주사를, 그게 이제 암 환자들이 이제 마지막에 비타민을 넣어서, 예, 그 고치는 건데, 그거를 맞으면 아이가 피부가 부드러워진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맞는데 애가 몸에 태선화가 생겨가지고 이게 혈관이 안 보여요, 아토피 아이들은. 그래서 이제 주사를 정말 잘 놓는 사람 아니면, 근데 암 환자 놓는 간호사가 15바늘을 찔렀는데 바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그랬었고, 근데 뭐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이러지. 예, 근데, 예, 그래서 이제 정말 그 할 수 있는 그 건강식품 또 그러면은 어떻게들 알고 건강식품 그런 데서 연락이 오는지 건강식품을 또 막 추천을 해요. 그러면 이제 엄마니까 빨리 그걸 보여주고 싶고, 또 게다가 이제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셀리더가 셀리더인데 빨리 아이한테 증거를 안 보여주고, 그러니까 마음이 더 급해가지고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정말 100만 원 넘는 막 영양제 사가지고 막 그냥 집어넣어버리고 막 한꺼번에 메가도스로 집어넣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리고 그러니까 제일 나빴던 게 인터넷을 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는 인터넷으로 정보를 보는 거. 그러니까 아토피 학교라고 이제 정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면은 전국의 아토피 환자들이 다 거기다가 뭐 죽을 맛이에요. 예, 뭐 희망이 없네요. 재발했어요. 뭐 이런 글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정보라고는 희망적인 정보는 100 중에 하나. 예, 좀 나아지고 있네요. <laughs> 예, 나았어요도 아니고 나아지고 있네요. 그런 거. 근데 밤에 이제 애 관리해주고 이제 그거 찾아보는 거예요. 이제 기도 다 끝나고 이제 밤에 다 정리한 다음에 이제 인터넷에 <laughs> 들어가서 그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오늘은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나? 해가지고. 근데 이게 들여다보면서 <clears throat> 너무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치료를 하면서 이러면 어떡하지? 이러면 어떡하지? 예, 자기 전에 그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그 다음날 맞는 거죠, 이제. 근데 이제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좀 광선 치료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한 달에 한 50만 원 정도 해서 한 달에, 그러니까 막판에는 80만 원씩 아이 치료비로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아이가 이제 학교에 입학할 나이가 됐는데 이제 학교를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분명히 이게 그 관심의 대상이 될 거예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관심이 대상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이는 학교를 가야 될 8살이 되었고, 근데 좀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기 그 셀리더 훈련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밖에서 나가서 자는 거를 정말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 번도 밖에서 정말 나가서 자본 적이 없는데 셀리더 훈련이 1박 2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가기 싫은데 그러고서는 핑계를 댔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돌볼 사람이 아, 어떻게 다 없네요. 그리고서는 남편이 출장 가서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핑계를 댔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방 출장 간 남편이 6시간을 앞당겨 일찍 온 거예요. <laughs> 그리고 갑자기 인턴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아유, 근데 셀리더님이 그거 가신다는데 아이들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가란 얘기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갔어요. 근데 가기로 결심을 하고 나서 내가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으로 내가 한 발자국 가면 모든 조건들이 따라오는구나라는 거를 조금 눈치를 챘어요. 그래가지고 셀리더 훈련원 갔는데 여기 목사님께서 계시던데 저기 그 주 예수를 하나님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한 말씀이 딱 계시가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 있는 곳으로 가면 그 나머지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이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거에 내가 관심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나머지 것은 다 더해 주시는구나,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리고서는 그리고 나서 그 근처로 해가지고 말씀의 실제를 어떻게 읽게 됐는데, 말씀의 실제에 전혀 치유와는 상관이 없었어요. 그냥 그리스도의 지체에 대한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 지체에서 그러니까 생각 보니까 우리 동혁이도 지체인데 왜 아프지? 이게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얀 옷에 목에 점 하나 딱 튀기면 이상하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상하네, 얘가 왜 아파? 지체인데 왜 이상하네? 딱 그거, 그러니까 나았어라기보다는 이상하다, 이게 놀란 것처럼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날 밤 꿈을 꾸는데 큰 남자 둘이 뭐 이렇게 뱀 뒤 목을 이렇게 꽉 찔러서 나가는데 악취가 너무 심하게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그 말씀, 그때 꿈을 꾸면서 얘가 낫구나, 낫구나. 그래서 간증을 먼저 했어요. 셀 리더 저기들끼리 모여서 모임하는 데 가서, 예, 제가 간증을 했어요. 그랬더니 낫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셀 리더님들이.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며칠 뒤에 이제 예수선교 사관학교 입학 그 원서를 받는 그게 또 일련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관학교 원서를 넣어야 되는데 전혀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은 애기가 아프니까, 애가 아프고 지금 쉬는 시간이라도 달려가서 애를 막 마사지를 시켜주고 이게 대기하고 있을 생각이었고, 그리고 저 큰애도 이제 공부를 해야 될 학년이 돼서 이제 공부를 좀 봐줘야 되겠다는, 예, 그런 의무감 <laughs> 때문에, 예, 이제 생각 되게 제껴놓고 있었다가, 근데 이제 전도사님이 계속 들어야 된다. 꼭 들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맨 마지막 날 오후 6시에, 그러니까 12시에 마감한다는데 6시에 부랴부랴 써가지고, 예, 결단을 하고 이제 원서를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번에도 지난 셀리더 훈련 때처럼 내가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결단을 했으니까 뭔가 따라올 거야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 거는 알아서 하시겠지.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날 그 이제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피부 관리 잘 하시는 집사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사님, 제가 매주 화요일 날 저기 이 훈련을 받으러 가야 되는데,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집사님 저기 저희 아이 매주 화요일마다 목욕하고 피부 관리 좀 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화요일날 애를 학원으로 돌릴까, 아픈 애를 학원으로 돌리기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 목욕을 하는 게 낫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애를 목욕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서는 처음 3월 2일 날, 3월, 예, 아이가 학교에 첫날 입학했을 때도 막 이렇게 긁고 있더라고요. 예, 그 입학식 날 가서 보니까. 근데 그 다음 날이 사관학교 첫 개강일이었고 수업일이었어요. 그리고 걔는 목욕을 처음 시작한 거였죠. 근데 그날 사관학교 이제 끝나고 수업 끝나고 이제 목욕한 애기를 보러 갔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해진 거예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놀랬는지 그날 만져봤더니 뽀송뽀송해. <laughs> 부드러워. 그런데 그날 처음으로 애가 코를 골고 자는데 너무 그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서, 예, 그 기분 정말 모르실 거예요. 애가 코를 골면서 안 깨고 자는 거. 예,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으로 정말 한 걸음 갔더니 좀 생각지도 않았던 떡이 정말 7년 동안 고민했던 문제가 갑자기 이렇게, 예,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관학교 이후로 저희 집 영적 분위기가 얼마나 틀려졌는지 큰아이가 셀리더가 되면서 막 집이 거의 뭐 부흥이 돼가지고 <laughs> 기름 부음 자체가 틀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아이가 어땠냐면 그러니까 딱 제가 생각했던 게 조금만 더 해도 되죠, 목사님. <laughs> 증상이 너무 심했을 때 잠깐 이 생각은 했었어요. 이런 믿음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에서 이렇게 못 낫는 거를 성도들이 보는 게 너무 부끄럽다. 그래서 아이는 두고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약간 했었어요. 근데 죽어도 저기 교회 와서 죽자. 그게 딱 저의 결단이었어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죽어도 여기 와서 죽자. 예, 그런 심정으로 아이를 데리고 유치원을 그만뒀으니까 교육을 할 수가 없잖아요. 유치원 교육, 단체 교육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아침마다 출근을 했죠. 데리고 와서 미라클 도서관에서 영어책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한국말 책도 읽어주고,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CD를 들으면서 영어 공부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영어책을 줄줄 읽어요, 애가. 예, 그리고 또 이제 항상 여기서 축구를 주말에 시켜주시거든요. 토요일, 일요일. 예, 근데 제일 키가 조그맣잖아요. 잘 못 먹고 컸으니까 애가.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지난번에 운동회 날 보니까 어떤 애가 다리가 안 보이게 빨리 뛰는 거예요. 제일 조그만 애가. 그래가지고 누집 자식이야 이렇게 봤더니 우리 애가 <laughs> 1등을 했더라고요. 큰 애들을 다 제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주말에는 또 그렇게 운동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유치원 교육 대신 주일날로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예, 그러면서 애가 굉장히 단단해지고 너무 활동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도 엄청 많고, 그리고 교회에서 정말 선한 친구들이랑 사귀어가지고 기는 있는 대로 살았어요. 정말 뭐 얼굴 이래가지고 뭐 의기소침하다 이런 거 전혀 없이 너무 밝게 커가지고 그냥 학교 가서도 친구 너무 많이 새기고요. 예, 지금 너무 학교 생활 잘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예, 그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음식도 이제는 안 가리고, <laughs> 예, 잘 먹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예, 저기 마치면서 건강 음식과 기도로 섬겨주신 셀 분들하고요. 저희 동혁이 아플 때 막 건강 음식 해가지고 막 날라주시더라고요. 셀원들이. 예, 그리고 <laughs> 저기 멘토 되시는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그 다음에 계속 압박 넣으신 백전도사님. <laughs> 그리고 정말 보이지 않게 가슴 아파해 주셨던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